안녕하세요. IMD의 장병규입니다. 적잖은 이들이 소셜미디어의 부상을 놓고 거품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불과 얼마 되지 않은 단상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 거품이 가라앉은 지금은 어떤가요? 급변한 소셜미디어 시장은 이제 단순한 급류가 아닌 거부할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기존의 미디어나 기업이 가진 전통적 가치가 소셜미디어라는 거인의 어깨에 올라설 수 있는가를 물으며 소셜 인사이트의 다섯 번째 문을 열어봅니다. 최근 전통적인 미디어인 미국 방송사 NBC는 곧 방영을 앞둔 아메리카스 넥스트 레스토랑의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홍보 광고를 보는 유저들에게 치폴레의 무료 쿠폰을 주는 앱을 런칭했습니다. 치폴레는 미국 내 멕시칸 음식 체인점으로 유기농과 자연농법으로 지은 식자재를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치폴레는 무료 쿠폰뿐만 아니라 브리또 파티를 열 수 있는 기회가 걸린 문자 발송 이벤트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스 넥스트 레스토랑을 줄인 ANGR을 문자로 발송하면 응모가 되는 방식입니다. 또 다른 사례에서 NBC는 지난해 5월부터 시작한 팬잇이라는 플랫폼으로 시청자들과 교감해오고 있는데요. 팬잇은 mbc.com에서 방영물을 감상한 시청자들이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마이스페이스나 포스퀘어 같은 소셜미디어 툴을 통해 쇼를 홍보하고 공유하며 토론하는 컨텐츠 관여 활동을 주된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활동에 대해 NBC는 각종 상품과 쇼 미리 보기, 배지, 복권 구입 등 다양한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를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NBC와 치폴레는 이 같은 캠페인을 계기로 윈윈의 결과를 낳게 됩니다. 전통적 미디어들과 기업의 소셜미디어 활용은 소셜미디어의 거품 논란을 지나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미디어를 찾은 것처럼 보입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